말씀 묵상을 끝냈습니다. 다시 반복 안 해도 되겠죠? 여러 번 반복을 했습니다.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의 권면을 우리가 들어보았습니다. 잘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. 아, 이 배경 설명을 좀 해야 될 텐데요. 자료 한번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십구 번 자료. 네. 아, 지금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이었습니다. 안디옥을 출발해서 이 에베소 지역으로 갔죠. 그리고 여기서 오랜 시간을 머물렀습니다. 아, 오랜 시간을 머물렀어요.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 에베소를 떠날 계획이 당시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곳에 머물면서 이제 편지를 한 통 씁니다. 편지를 어디로 보내죠? 여기 고린도 지역으로 편지를 보낸 거예요. 이게 고린도 전서입니다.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본 게 이 고린도 전서 말씀이었죠. 예. 그리고 바울은 지금 계속 에베소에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에베소에 이제 소요가 일어납니다. 바울의 전도 활동으로 부흥이 먼저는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전도하면 부흥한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러니까 삼 년째 지금 아울리치를 서울팀과 연합으로 하고 있는데 한 명 전도가 안 됩니다. 여러분, 전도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시길 바랍니다. 백이십 명의 온누리 교회 팀들이 와서 우리도 돕고 해서 네 교회를 섬깁니다. 서곡, 율리, 성신, 마공. 제가 들은 소식으로는 아직 한 명도 어르신들이 전도됐다는 얘기를 못 들었어요. 이만큼 어려운 겁니다. 불심이 강한 동네예요. 근데 보면 법당에 다니지도 않아요. 막 불심이 강하지도 않아요. 근데도 어둠이 이 마음을 예수 못 믿게 막으니까요, 이음이용 봉사하고 또 땀 흘리면서 마을잔치 해주고 또 이 의료 봉사하고 또 의료 봉사하면요, 이 영양제 맞는 삼십 분 동안 옆에서 계속 전도를 합니다. 도망갈 수도 없어요. 그런데도 아직 한 명 어르신 교회 나온다는 얘기를 제가 못 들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도요, 이 기도만 하면, 이 어제도 기도 모임을 했지만 이 기도만 하면 하나님 환상을 보여줍니다. 지치지 말고 전하라, 전하라. 계속해서 씨앗을 뿌려라. 반드시 열매 맺을 것이다. 이게 우리가 경험하는 환상입니다. 환상.
오늘 바울이 경험한 축복이 그겁니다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 복음을 전합니다. 그러자 결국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. 여러분, 포기하지 않고 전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내 마음에 주신 이 영원 구원 포기하지 않고 계속 씨를 뿌리십시오. 기도의 씨앗, 또 믿음의 씨앗. 그러면 반드시 반드시 열매를 맺는 거예요. 그런데 좋은 현상만 있는 게 아니라 나쁜 일도 일어났습니다. 우상 숭배, 이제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니까 우상 만드는 은세공업, 이 상업이 침체가 된 거예요. 얼마나 우상을 많이 만들었는지, 은으로 우상 만드는 게 그냥 즐비했는데, 즐비했는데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교회를 많이 다니는지 이 점점 점점 이 산업이 침체가 된 거예요. 침체. 교회가 부흥하면은 나이트클럽이 문을 닫죠. 술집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죠. 이 당시에는요, 은세공업자들이 문을 닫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자 이 사람들이 이제 엄한 데 화를 푸는 거예요. 폭동을 일으키는 거예요. 이 바울 때문에 우리가 이 장사 망치게 됐다 하고 폭동을 일으키는 거예요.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죠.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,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, 이 벌이가 멈추자 폭동을 일으킨 거예요. 폭동. 엄청난 폭동을 일으킨 거예요. 여러분, 이래서 우상숭배는 가짜입니다. 가짜. 여러분, 진짜 이 우상숭배, 아데미라는 우상이 진짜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 상황에서 아데미 신이여, 우리가 저깟 예수 때문에 이 기업을 잃어버려서 되겠습니까? 하고 아데미 신상 앞에 가서 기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얼마나 종교가 가짜인지 자신들이 찾는 신을 찾지 않고 이 엄한 데 화풀이를 하고 있단 말이야. 이게 가짜 종교입니다. 가짜 종교. 그런데 얼마나 큰 폭동이 일어났는지 이때 폭동을 바울이 추억하면서 고린도후서에 이렇게 기억을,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초반부 말씀입니다. 형제들아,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다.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했다. 아, 이때 이 고난이, 폭동이 얼마나 우리를 위협하고 힘들게 했는지 심한 고난을 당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얘기합니다. 아, 살고 싶은 마음까지도 끊어질 정도로. 바울도 인간입니다. 바울은 예수가 아닙니다. 그도 연약함이 있습니다.
살펴야 될 양떼들이 있고요. 교회가 위협에 처하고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 절망이, 이 절망의 그림자가 무서워요. 한 번 이 절망이 찾아오니까 살 소망까지 끊어졌답니다. 그리고 구 절 초반부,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어요. 아, 하나님이 이렇게 죽게 만드는구나. 아, 이대로 두란노 서원이 더 이상 확장되지 못하도록 만드시는구나 하고 살 소망이 끊어졌다는 거예요. 여러분, 복음을 전할 때 영광스러운 꽃길만 펼쳐지는 것이 아닙니다. 반대하고 핍박하고 거센 저항이 있고 사단의 방해가 있습니다. 이번 주에 이제 토요일 상주 지역에 아웃리치가 또 시작이 됩니다. 은혜와 영광만 가득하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어둠의 공격이 만만치 않습니다. 특별히 바울 같은 경우야 성령 충만하고 위대한 사도라서 교회 내, 팀 내 갈등이 오늘 일어나진 않았죠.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요. 이 아웃리치 봉사하다가 내분에 휩싸이기도 하고 안으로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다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이게 이제 봉사자들이 다 성령 충만하고 훌륭하면 괜찮지만 우리가 사실 그렇지 못하거든요. 인격도 우리가 흠이 있고 어떤 경우는 남을 섬기는 것도 처음 해보는 경우도 있어요. 또 미숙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봉사라는 것, 아웃리치라는 것, 복음전도라는 것은 우리가 인격으로 준비돼서 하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입장에서 그냥 순종하고 나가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미숙해서 말에 실수가 있을 때도 있고 이 말이 상처를 주기도 하고 지금 이 영적 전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복음을 전할 때 겪는 내적 어려움이에요. 또 외적 어려움도 있습니다. 청년부들이 아웃리치를 해보면 답사를 갑니다. 청년들하고 같이. 그리고 연약한 교회 가서 이 아웃리치 봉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나 이 오지에서 성도 두세 명, 다섯 명, 오 년, 십 년 목회했지만 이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그 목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절망은요, 생각보다 큽니다. 아주 커요. 그러면 우리는 얘기 중에 이제 막 확신을 합니다. 아니에요. 반드시 부흥을 할 겁니다. 우리가 와서 봉사하고 섬기고 반드시 부흥할 겁니다. 할렐루야 하고 막 기도하고 준비하고 탁 합니다. 근데 다 마쳤는데 마을 진잔치 때는 오는데 주일날 막상 교회 오는 성도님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.
걱정 마세요. 내년에 또 오겠습니다. 내년에 힘내세요. 일 년만 힘내십시오. 그리고 또 일 년 기도하고 와서 우리가 왔습니다. 열심히 기도하고 더 정성스럽게 섬기고, 근데도 한 명도 전도가 안 돼요. 그게 이제 삼 년, 사 년 가면요, 이게 역전이 됩니다. 처음에는 이 낙심한 목사님들을 우리가 막 영적으로 막 동기부여도 주고 다시 새롭게 하려는 이 마음이 가득했다가 삼 년, 사 년 지나가면 이제 거꾸로 그분의 그 이 절망과 낙심이 막 우리한테 밀려옵니다. <laughs> 이명 봉사하면서 아유 설마 교회는 오겠어, 봉사만 받는 이런 생각들이. 이런 게 바로 전도하면서 아웃리치하면서 우리가 싸워야 되는 실제적인 영적 전쟁이고 싸움이에요. 믿음의 싸움입니다. 이런 것들이 바로 실제적인 어려움이에요. 봉사가 준비 안 되고 팀원이 모집이 안 되고 이런 건 사실 문제가 아닙니다. 재정이 준비가 안 되고 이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. 우리 안에 깊은 패배감이 밀려오기 시작하고 절망이 밀려오기 시작할 때 이게 사실은 큰 믿음의 싸움이거든요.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요, 항상 꽃길만 열려있는 게 아닙니다. 철옹성같이 정말 굳게 닫혀진 곳을 계속 두드려야 될 때도 있고, 이슬람 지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보세요. 평생 선교해도 한 명 전도하기가 어려운 선교사님 많잖아요. 그런 위기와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. 오늘 바울의 상황도 그렇습니다. 영광의 길이 꽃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얼마나 많은 반대와 소요가 일어나서 지금 바울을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바울은요, 본문을 살펴보면 알겠지만 에베소를 떠날 마음이 지금 없었습니다. 더욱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신학교까지 세워서 제자 양성에 열을 내고 있었단 말이에요. 이 차 전도여행 때 이 아시아 지역에 바울이 마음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삼 차 전도여행만큼은 이 에베소 지역에서 뼈를 묻을 각오로 열심히 사역하고 싶었단 말이에요. 길이 열렸으니까요, 아시아에. 그리고 이례적으로 두란노 서원이라는 이 신학교까지 세워가지고 제자들을 양성하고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폭동이 일어나더니 지금 쫓겨나야 되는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.
이때 경험한 이 절망과 이 무기력함과 무기력함, 무기력함. 그걸 바울이 이렇게 회상을 합니다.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이죠. 형제들아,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는 거예요. 여러분, 바울의 입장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너무너무 많은 생각들이 밀려오는 거예요. 이런 생각도 밀려왔을 거예요. 아, 이 차 전도여행 때 하나님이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거를 못하게 하셨었는데 내가 혹시 내 욕심으로 지금 에베소에서 지금 목회하고 있는 건 아닐까? 하나님이 막으셨던 길인데 내 열정으로 신학교까지 세우고 무리했던 건 아닐까? 이런 생각도 막 밀려오는 거예요. 무기력함이 밀려오고, 그리고 사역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이 두려움은 확신이 사라지는 겁니다. 확신이. 이 길이 맞나? 이곳이 맞나? 자녀들 양육할 때도 힘든 게 확신이 없을 때 아닙니까? 매를 때리더라도 이게 사랑의 매, 확신이 있으면 담대하게 할 수 있고요. 또 기다리더라도 이게 방칙이 아니라 방목이 아니라 사랑으로 기다리는 거라면 내가 확신이 있다면 기다릴 수 있고요. 근데 자녀를 양육하는데 내 마음에 확신이 사라지면 혹시라도 사랑의 멘대 어긋나는 거 아닐까? 훈계해야 될 때 훈계를 못하고, 또 참아야 될 때인데, 지금은 인내해줘야 될 때인데 내 생각으로 혼내고 나서 후회가 들고, 이 뭐든지요 확신이 사라지면요 참 어렵고 힘든 겁니다. 목회도 마찬가지죠. 날 이곳에 부르신 게 맞나? 이게 확신이 사라지면요 모든 게 힘든 거거든요. 바울에게 총체적 위기가 온 겁니다. 얼마나 힘들었는지 심한 고난을 당해서 소망이 끊어졌답니다. 언제나 사랑의 수고, 소망의 인내, 믿음의 역사를 강조했던 이 바울이 소망이 끊어지는 일을 경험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상황까지도 경험했다는 거예요. 이게 바울이 경험하고 있는 위기였습니다. 위기. 그러나 여러분, 이 복음의 능력과 또 성령의 도와주심은 이 죽을 것 같은 상황, 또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이 위기 가운데 다시 반전의 역사처럼 드러나는 것이 이 부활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. 바울에게 이 상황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이 바울의 사역 가운데 펼쳐졌단 말이에요.
일 장 구 절 후반부 말씀입니다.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. 할렐루야. 여러분, 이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내 의지하는 것, 내 생각, 내 경험 의지했던 것 다시 내려놓고, 다 내려놓고, 목회해왔던 경험 다 내려놓고, 이전 교회에서 심호했던 경험 다 내려놓고, 실패의 경험이든 성공의 경험이든 다 내려놓고 다시 의지해야 되는 건 뭐예요? 하나님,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다시 의지하게 하심이라. 이겁니다. 이거. 여러분, 그 주님을 다시 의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이게 부활신앙입니다. 여러분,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고난과 역경을 거치지 않으면 절대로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. No cross, no crown이란 말이 있죠. 십자가 없이는 절대로 크라운, 영광이 없습니다. 아무리 부활이라는 걸 내가 성경으로 보고 이걸 내가 알았어도 막상 죽을 병에 걸리고 경험해보지 않으면요, 이 부활의 실체를 내가 만날 수가 없고, 정말 인생에 이 사방이 우겨싸인 것 같은 상황을 경험하지 않으면 이 부활이 머리에만 있지 가슴으로 내려오질 않는단 말이에요. 내 인생의 크고 작은 위기 속에서 내 힘으로 안 되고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인생, 그거를 딱 경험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붙들게 되고, 할렐루야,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붙잡게 되고, 거기서 그 믿음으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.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의 추방을 통해서 한 번 더 영적인 업그레이드를 경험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? 고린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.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다시 건지셨고 또 앞으로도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바라노라. 이 믿음이 다시 잉태가 된 겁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매일매일 간증이 넘쳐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매일매일 문제가 없다면 매일매일 간증이 없어도 됩니다. 지난 한 주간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, 내 속 시끄러울 일이 하나도 없었다면 여러분 간증이 없어도 됩니다. 그러나 조금이라도 내 마음을 시끄럽게 하고 조금이라도 내 생각을 어지럽게 했던 마음과 생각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매 순간순간마다 다시 살리시고 살리시고 살리시는 은혜와 능력을 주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. 할렐루야.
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할 때 우리의 육신을 건드릴 때도 있지만 사실 그건 약한 겁니다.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할 때 항상 어디를 공격하는가? 마음과 생각과 감정입니다. 바울을 보십시오. 바울이 빌립보에서 매맞았을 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육신의 고난을 당했을 때 오히려 감옥에서 찬양하며 주님을 노래했습니다. 옥문이 열리고 영적 지진이 일어나면서 다리에 착고가 풀리는 기적을 경험했단 말이에요. 그러나 이 마음의 공격을 당했을 때 심적 공격을 바울이 살 소망이 끊어지고 또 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해서 이 마음의 공격을 당했을 때는 엄청나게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스스로 생각을 했단 말이죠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둠이 사단 마귀가 우리 인생을 넘어뜨리려 할 때 어디를 공격할까요? 마음과 생각입니다. 마음과 생각. 실패, 절망, 두려움, 두려움, 무기력함, 자기 비하, 나 왜 이거밖에 안 되지 뭐, 정죄감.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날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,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선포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매일매일 승리하고 노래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인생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. 이 상주 교회에도 상주 지역에도 반드시 부흥이 올 줄로 믿습니다. 첫 해 이곳에 부임했을 때 서울에서 아웃리치 팀을 온다길래 기도하고 우리 교회가 받을까 하다가 아, 더 어려운 교회들을 소개해 줘야 되겠다 해서 첫 해 교회 소개해드리고 또 작년에도 교회 소개해드리고 올해도 내 곳 교회로 그 팀들이 갑니다. 그리고 우리도 숙소도 제공하고 식사도 제공하고 또 이미용 봉사, 의료 봉사, 전도 봉사, 중보기도 봉사 함께 동참하면서 사역을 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이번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그런 마음을 이 서곡교회, 마곡교회 부흥을 주옵소서, 부흥을 주옵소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그런 마음을 주세요. 석원아, 상주교회는 부흥이 필요 없니? <laughs> 그런 마음을 주셔요. 당연히 필요하죠, 필요하죠. 근데 제가 딱 그 순간 잠깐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됐습니다.
왜 너희 교회는 아웃리치를 안 받니? 너희 교회에서도 이명 봉사하고 의료 봉사하고 마을 잔치하고 해서 낙양동, 무양동, 냉림동 이 주변의 어르신들 전도해야 될 거 아니니? 제가 잠깐 회개한 건 뭐냐면, 아, 내가 좀 스스로 뭐 좀 됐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. 나누는 건 좋은 일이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건 좋은 일인데, 우리 교회는 좀 크고 우리 교회는 좀 스스로 뭐 좀 됐다고 생각을 하는 그 생각이 있었나 봐요. 가지고 아, 부끄럽더라고요. 갑자기 되게 <laughs> 하나님 앞에. 그리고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우리 교회야말로 부흥이 필요합니다. 죽은 자가 살아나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뜨겁게 경험해야 되고. 여러분, 어제 여름 성경학교 너무너무 은혜로웠습니다. 은혜 받고 아이들이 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을까요? 그렇지 않아요. 게임하다가 다퉈가지고 마음에 상해서 돌아간 친구가 있고, 조장을 시켰는데 조원들이 말은 안 들어가지고 막 꼴찌를 해가지고 막 울면서 간 친구가 있고, 하나님의 은혜와 이 위로가요, 매 순간 매일매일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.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. 작은 교회도 잘 돼야 되고 큰 교회도 잘 돼야 되고, 그래서 백칠십 개 교회가 다 부흥을 해야 됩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제가 결심했습니다. 이제 추가로 오는 팀이 있으면 우리 교회가 무조건 받아야 되겠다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의 삶과 일터는 어떻습니까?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은요, 항상 목마름이 있습니다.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. 왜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런 고통을 줬을까요? 리더라면 적어도 이런 위기를 만났을 때 나를 따르라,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, 걱정하지 말아라, 그래야 되는데 이 불세출의 사도 바울이요, 막 소망이 끊어지고 성도들은 느낌, 성도들이요 대번에 느낍니다. 목사님이 조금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대번에 느낍니다. 제가 조금만 성령 충만하지 않고 설교하고 나가면 어휴, 뭔 일 있으세요? 라고 얘기는 안 하죠. 돌려서 얘기하죠. 안색이 안 좋으셔요, 목사님. 바울이요, 아 지금 위기를 만났는데 리더 바울이 막 설교가 확신이 없어요. 두란노 서원을 계속할지 안 할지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떠나도 된다고 확신을 해야 되는데 이걸 문을 닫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꾸 이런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성도 한 명이 잡혀갔어도 여러분 두려워 마십시오 해야 되는데 바울이 여기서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꾸 이런 행동을 하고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. 왜 리더가 이런 위기와 어려움을 겪었나? 이 리더가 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재무장을 해야 되고요. 이 위기를 다시 한번 영적으로 돌파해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되어야 교회가 살고 성도가 살고 도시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살아야 우리 가정이 살아납니다. 살아납니다. 내가 성령 충만해야 우리 자녀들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. 내가 깨어 있어야 이 나라와 민족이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과 은혜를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할렐루야. 하나님, 나도 그렇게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 바울처럼 새 노래를 부르고 새 은혜를 말하면서 복음 전하는 증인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회복된 바울이 고린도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바란다. 이 믿음이 회복됐습니다. 어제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. 이천 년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. 여러분, 이 믿음의 회복을 가지고 이 한 주간 무더운 여름 일터에서, 관계에서, 가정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